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HLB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서 게시판에 제 채널명이 또 올라오는 내용도 있고, 상당히 그래도 솔직하게 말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여기 조금 부정적인 내용을 말함에도 불구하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HLB에 대해서 조금씩 좀 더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왜 부광약품은 리보세라닙을 400억에 양도를 했을까, HLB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2005년도에 LSKB에서 리보세라닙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 HLB 진양곤 회장이 2억에서 3억 정도 투자를 했었고요. 그리고 2015년도 300억대, 그다음에 2018년도 200억대의 지분을 늘리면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HLB는 리보세라닙을 소유하게 되었고, 이거를 이전에는 LSKB는 리보세라닙을 부광약품의 라이선스 아웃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임상 3상이 진행되는 그 과정이었고, 그리고 2017년도부터 2018년도 그 12개의 국가에서 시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문이 되는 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왜 이제 이 임상 결과가 나오기 직전에 2018년도에 부광약품이 400억으로 HLB 생명과학의 판권을 다시 양도를 했습니다. 반환 조건도 없고요. 마일스톤도 없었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일단은 3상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 그리고 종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양도를 했다는 사례도 사실은 정말 찾아보기 힘든 거지만은, 반환 조건이나 마일스톤도 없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HLB는 계속 3상을 추진, 연기, 성공 이런 식의 찌라시들이 나오면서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봤을 때 저는 일단 근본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셀트리온과 비교를 하지만은 그거와는 좀 솔직히 엄연히 다른 회사라고 생각이 들고, 왜 이제 부광약품이 이걸 팔았느냐 보시면은 그 당시 2018년도에 주가 추이를 보게 되면은 같이 올랐어요. 같이 올랐고, 그 이후에 부광약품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은 그리고 부채 비율을 보시게 되면은 뭐 크게 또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적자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지만은 이걸 왜 이제 한 100억 정도 그 연구 비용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 400억에 팔았기 때문에 남는 장사였습니다. 근데 300억 정도 남는 장사였는데 이걸 왜 팔았을까? 정말 자금난에 허덕이고 그래서 팔았을 것이냐. 근데 그게 뭐 1년 뭐 2상 중에 또는 뭐 3상이 이제 시작되는 그 구간에서 포기를 한 것이 아니라 몇 개월 안 남은 그런 상황에서 포기를 했다는 것 자체, 그냥 양도를 했다는 자체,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의심이 됩니다. 그 약에 있어서 약이 뭐 가짜건 진짜건 떠나가지고 사기꾼이건 아니건 떠나서 요 질문이 해결이 돼야 저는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왜 팔았을까? 몇 개월 안 남은 삼상 속에서. 그리고 왜 지금까지 이런 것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건 뭐 지금 장이 좋지 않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좀 많이 빠지고 있고 바이오 종목들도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여기 일어난 이 상황들을 보시게 되면 2018년도인데 여기 좀 안 나왔지만은 HLB 생명과학에 대한 내용도 있겠지만 바이오가 최대의 거품이 꼈어 2018년도였고요. 어찌됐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지금 결론은 나지 않았지만은 부광약품의 그 매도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양도에 대한 것들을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하필 몇 개월 남지 않은 상황에서 임상 3상을 HLB에게 넘겨줬을까? 이 부분이 반드시 해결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가 시간에는 또 봐야겠지만은 이런 유증의 과정들 그리고 옵티머스 투자에 대한 내용들도 좀 자세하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1000명 중에 100분 정도라도 50분 정도라도 조금이나마 객관적인 시각을 갖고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